우리나라 스타인 송혜교, 제니, 최소라가 미국 뉴욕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에서 열린 2023 멧갈라에 참석했다네요. 기금을 마련하고 전시회 개막을 기념하기 위해 진행되는 행사인 멧갈라는 올해 칼 라거펠트 Line of Beauty를 테마로 개최됐어요. 송혜교는 펜디 쿠튀르 여성복 아티스트 디렉터인 킴 존스가 그녀를 위해 맞춤 제작한 드레스로 우아한 스타일링으로 청순하고 우아한 매력으로 현장을 압도했어요. 핑크빛이 더해진 누드톤 롱 드레스 위에 언더웨어와 이브닝웨어의 요소를 접목시켜 섬세하면서도 아름다운 무드를 자아냈어요. 제니는 90년도 샤넬 컬렉션을 재해석한 미니 드레스로 iconic look을 선보였어요. 샤넬의 오리지널 아이덴티티가 고스란히 느껴지는 드레스네요. 시그니처 중 하나인 카멜리아가 달리 리본으로 상반신에 포인트를 줘 고급스러움을 더했어요. 최소라는 스커트 슈트에 톰 브라운의 트위드 코트를 휘감은 스타일링을 완벽하게 소화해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았어요. 또 화려하면서도 클래식한 매력이 담긴 그의 착장은 칼 라거펠트의 시그니처와도 같은 디테일을 곳곳에 배치한 패션으로 이번 테마를 관통한 최고의 스타일이라는 찬사를 받기도 했다네요. 패션일기.